여러분 안녕하세요. 방구석 리뷰룸의 시간입니다. 오늘 여기 고속터미널에 와 있습니다. 어떤 분이 저를 보러 찾아오셨다고 합니다. <laughs> 진짜 너무 영광인데 멀리 대전에서 오신 어떤 구독자분이 계세요. 나와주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저는 방구석 리뷰룸의 애청자 대전에서 온 송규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송규님 어떻게 이렇게 멀리까지 이제 찾아왔어요?
제가 그러니까 평소에 방구석 리뷰룸 형님의 채널을 되게 즐겨봤어요, 저는. 그래가지고 뭔가 뵙고 싶다, 배우고 싶다 막 이런 생각이 좀 많이 들어가지고 <laughs> 너무 짜증날 정도로 컨택을 많이 했어요. 아마 이제
아니, 짜증 난다거나 그런 건 전혀 없었고 저는 열심히 봐주셔서 되게 좋았고 또 유튜브를 하시더라고요.
예, 맞습니다. 과제 겸 해가지고 시작을 하게 됐는데 예, 끝을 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처음 발걸음은 정말 미약하지만 끝은 굉장히 장대할 것으로 예측을 해보겠습니다.
이따가 뭐 끝나고 나서 제 개인적으로 조언을 좀 해드리고 필요한 부분 가르쳐드리려고 하는데 이게 보니까는 구성이 저랑 되게 비슷하더라고요. <laughs>
제가 방구석 리뷰룸 채널 또 애청자답게 추천해주시는 물품들은 다 구매를 했습니다. 열심히 알바를 해서 구매를 했습니다.
MV88 마이크 지금 최초로 지금 쌍으로 지금 출연을 했어요.
예, 그렇습니다. <laughs> 네, 애플 워치도 있고 에어팟도 있고 뭐 리프 아이브리지 3부터 해가지고 뭐 여러 가지 다 쓰고 있습니다, 진짜.
아, 지금 이게 아이폰 10인 거죠?
예, 그렇습니다.
진짜 다 있으세요. 오늘 사실 어떤 얘기를 나눠볼까 하다가 제일 핫한 주제가 요즘 있잖아요.
그렇죠. 예. 또 iOS12 베타 버전이 나오지 않았습니까?
그렇죠. 다들 너무 관심이 폭발적인 거예요.
그렇죠. 예.
너무 이게 미모지 같은 거라든지 관심이 많으셔서 뭐 어떻게 깔아야 되냐서부터 지금 이게 정식이냐 뭐 문의가 많은데 12가 나온 건 아니잖아요.
예. 그렇죠, 그렇죠.
지금은 개발자 베타만 나와 있는 상태고 정식은 아직 한참 멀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아마도 한 아이폰 차세대 모델이 나와야 정식이 나올 건데 그래도 요번 베타가 좀 잘 나와서 느낀 점을 한번 공유해 보려고 합니다. 자, 그럼 송규님은 처음에 설치하는 방법을 어떻게 알았어요?
잘 몰라가지고 일단 검색을 열심히 해봤는데 여기저기 영상 올리신 분들 거 보고, 아, 예, 그거, 예.
더 로그 열스님 그분도 올리셨죠?
그런 분들을 위해서 iOS12 업데이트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맞아요, 맞아요.
네.
그거 보고 했고
이게 사실 아직 리스크가 크긴 커요. 그래서 저는 적극적으로 권장하지는 않아요. 어쨌든 개발자를 위한 지금 상태이기 때문에 만약 쓰다가 마음에 안 들게 되면은 이제 DFU 복원이라는 걸 해서 펌웨어를 다시 씌워야 되는데 굉장히 귀찮아지거든요. 백업도 미리 해놔야 되고, 그러니까는 잘 생각을 한 다음에 진행을 해야 되는 게 맞죠. 어쨌든 마음에 든 점이 있었어요? 어떤 게 마음에 들었어요?
속도가 빨라졌다는 게 느껴졌습니다.
퍼포먼스 확실히 빨라졌죠.
예, 정말 그거를 확실히 퍼포먼스가 수치상만큼 빨라진 것 같습니다.
맞아.
네, 이게 애플이 발표했었던 것만큼 정말 카메라 기동 속도도 빨라지고 그 다음에 이게 스크롤 같은 것도 빨라지고 확실히 앱 기동 속도가 빨라졌어요.
그쵸. 맞아요, 맞아요.
아이폰 10이 속도가 빠른 편이지만 좀 미세하게 오 빨라졌네 라는 느낌이 들긴 들어요.
아 예, 맞아요, 맞아요. 그 소소한 거 사소한 거 하나에서 느낄 수 있더라고요. 뭐 폴더를 닫고 다른 어플을 빠르게 들어갈 때 뭐 이런 식에서 저는 빠르다고 느꼈습니다.
특히 저 같은 경우에는 아이패드 프로에서 더 느껴지더라고요.
어.
뭔가 진짜 물 흐르듯한 느낌이 더 강해진 느낌? 훨씬 더 부드러워진 느낌이 들어서 아 진짜 퍼포먼스가 향상됐구나라는 걸 느꼈고, 위젯 들어갈 때 있잖아요.
아 위젯.
위젯 들어갈 때는 사실 약간 미세한 잔렉이 있어요.
아 예.
근데 그런 부분도 더 부드러워진 느낌이 들었어요.
이번 업데이트는 그거 하나만으로도 굉장히 가치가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잡기능 100개 넣어주는 것보다 사실 기본에 충실한 거 진짜 이럴 때 좋다라는 걸 확실히 느꼈습니다. 그 외에 뭐 미모지 같은 게 있는데,
제가 그 나오자마자 만들긴 했는데
네, 본인의 미모지를 선보여준다고 합니다.
하하하. 제가 미모지를 저하고 최대한 비슷하게 하려고 노력을 해봤는데 여기에 있는 친구들이 좀 더 저보다 잘생기고 예쁜 것 같아요.
<laughs> 근데 되게 귀엽게 잘 만드셨다.
이게 혓바닥, 이번에 혓바닥 움직임이 인식이 되잖아요. 아 이게 저는 그래도 별거 아니지만 이런 사소한 것까지 신경 써주는 애플, 역시나 애플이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예. 예. <laughs> 근데 이거 잘 만들었네요. 귀여워요.
<laughs> 감사합니다.
예, 진짜 본인이 말한 대로 실물보다 낫네.
<laughs>
<laughs> 이게 의외로 진짜 사람들이 되게 폭발적인 반응이 있더라고요.
맞아요. 이게 재밌는 기능이라고.
귀엽다, 아이폰 10만 되는 게 너무 아쉽다라고 하는데 아마 차세대 기종들 뭐 아이패드 차세대가 나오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 외에 또 변화점을 느낀 것들이 있어요?
그 스크린 타임 표시해주는 기능이랑 방해 금지 모드가 개선이 된 게 마음에 들었습니다. 그 스마트폰 중독 현상이 굉장히 심한데, 예.
폰 중독이라. <laughs>
그런 걸 좀 저를 자제시킬 수 있는 그런 기능이 나와서 일단은 굉장히 뿌듯하게 사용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아이폰 10에 쓰던 거랑 조금 바뀐 점들이 저는 와닿더라고요.
아 예.
이제 멀티태스킹 모드 들어갔을 때 지울 때,
아 맞아요, 맞아요. 저 이거 실행 앱 종료하는 거 바꿔서 그게 좋다고 해놨는데 물론 찰나이긴 하지만 기다렸다가 이렇게 올려서 없앴어야 되는데 이번에는 그게 개선이 되어서 굉장히, 예, 맞아요, 맞아요.
네, 예전에는 그렇죠, 한 번에 지울 수가 있죠. 또 아이패드를 쓰는 사람이 또 와닿는 게 아이패드 제스처랑 아이폰 10 제스처랑 다르다.
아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다르다.
역방향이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근데 이번에 그게 하나로 됐죠.
예, 맞아요, 맞아요. 똑같아져 가지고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네.
혁신을 보여주겠다는 것보다는 기존에 있던 거를 좀 더 잘 다듬고 보듬었다 뭐 이런, 전 그렇게 느꼈습니다.
화면이 뭔가 더 밝아진 느낌이 드는 거예요.
어.
근데 그게 생각해보니까는 달라진 게 뭐냐면, 원래 아이폰 배경화면을 설정하면 사진이 약간 어두워지는 거 알아요?
아 그래요?
예.
저는 그건 잘 몰랐습니다.
원래 배경화면을 해놓으면은 그 사진이 아이콘이랑 겹쳐지니까 약간 어두워져요.
아.
그래서 사람들이 그거 싫다고 하는 사람들이 있었거든요.
어.
근데 이제는 배경화면이 어두워지지 않아요.
어. 그건 되게 좋네요 그러면.
그래서 좀 더 밝게 보여요.
아.
와닿는 변화가 또 두 가지가 있었는데, 아이폰 10 사용자라면 공감할 만한 게 Face ID가 만약에 얼굴 인식 실패되면 이제 위로 swipe 하면은 강제로 인식을 한 번 더 해요.
예, 어떤 건가요? 아아아아아. 맞아요. 그 글씨도 되게 더 크게 해서 나오던데 그 인식하는 게.
예. 예.
예.
그래서 이제는 swipe 하면은 한 번 더 인식을 시도해 준다는 거.
맞아요, 맞아요. 아, 맞아요, 맞아요. 그런 사소한 거 정말.
예. 그런 것도 와닿고 이제는 Face ID를 두 개 설정할 수 있어요.
아, 진짜요?
예.
아, 그럼 안경 쓰시는 분들은 안경 쓴 모습하고 안경을 벗은 모습을 하면 될 것 같네요.
근데 그거 원래 돼요.
아, 그래요? <laughs>
<laughs> 이제 대체 외모라는 기능이 들어갔어요.
우와.
그래서 Face ID를 이제 두 개 할 수 있다는 거.
우와.
그런 점이 또 바뀌었습니다. 또 한 가지 사소하게 또 와닿은 거는 램 관리가 좀 더 좋아진 느낌을 받았어요.
음.
리프레시가 좀 더 좋아졌다?
역시.
네, 그런 느낌까지도 이제 와닿습니다.
아, 저는 그 정도까지는 제가
<laughs> 그리고 제가 그 measure라고 측정하는 거 영상 올렸는데 그거 보셨어요?
예예. 예, 봤습니다. 어제 지하철에서 봤습니다.
<laughs> 리플 중에 그런 리플이 있었어요. 이걸로 키 잴 수 있지 않느냐. 원래 키가 몇 정도 되시죠?
제가 솔직하게 말씀드려서 79에서 80 사이 정도 됩니다.
맞았죠?
와, 정말 대단한 기능인 것 같아요.
<laughs> 그러니까는 여러분들 공대를 가야 돼요. <laughs> 공대생은 이런 거 할 수 있거든요.
<laughs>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우리는 그걸 해놓은 걸 이제 쓰는 것 뿐이니 어쨌든 진짜 기술의 발전이 놀랍다.
맞습니다. 예, 정말 놀랍습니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럼 마지막으로 iOS12 베타를 사람들에게 추천할 거예요? 아니면 자기는 돌아갈 거예요?
저는 일단 이번 거는 안정화됐다는 느낌이 컸습니다.
아, 깔아봐도 괜찮다?
예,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근데 사실 실사의 불편함은 없는데 짜잘하게 좀 불편했던 게 아직 카톡이 대응이 안 돼서 푸시가 오면 전화번호라고 뜨지 않아요?
아, 맞아요. 아, 맞아요.
네.
전화번호라고 뜨더라고요.
네, 사람 이름이 지금 푸시가 오면 전화번호라고 뜨는 아직 문제가 해결이 안 됐어요.
예, 맞아요, 맞아요.
베타라서. 텔레그램에서 아직 레이아웃이 깨져요.
아.
그래서 버튼이 밑에가 잘려요. 그래서 터치가 안 돼요, 잘. 그런 문제가 또 발생되고 있는 불편함이 있고, LumaFusion을 제가 많이 쓰니까 영상을 이제 카메라 키트으로 불러와야 되는데 이번에 좋아진 점이 이제 카메라 어댑터에서 영상 가져올 때 몇 기가인지 알려줘요.
그쵸. 그쵸. 오.
예전에 그게 없어서 불편했는데 이제는 그런 정보가 생긴 건 좋은데 불러오기가 잘 안 돼.
아, 그럼 좀 약간 그런 건 수정이 좀 필요할 것 같습니다.
<laughs> 예. 예, 베타니까.
예.
근데 그런 불편함들이 또 있다는 거를 여러분들이 아셔야 됩니다.
예, 뭐
그러니까 무작정 미모지 나 쓰고 싶어서 올리겠다라고 하면 나중에 귀찮은 일이 발생할 수가 있으니까 베타는 베타라는 거를 아시고.
폰 온도가 좀 올라간 것 같지 않아요?
아, 그건 나도 느껴요. 발열이 나는 느낌이 옛날보다 조금 잦아진 느낌?
아, 예.
예. 근데 처음에는 사실 배터리 소모가 크고 열도 많이 날 거예요. 왜냐면 indexing 작업이라는 거 해야 되니까.
아, 예.
근데 옛날보다 조금 더 뜨거워졌나? 약간 이런 느낌이 받을 때가 있어요.
예, 그래서 자주 막 냉장고에 넣어 놨는데.
냉장고. <laughs>
방구석 리뷰룸.
네, 이렇게 많은 얘기를 지금 베타 갖고 해봤는데 지금 멀리서 오셔갖고 지금 한 쌍의 지금 조합으로 <laughs> 저는 뭐 저한테 연락을 주시는 많은 분들을 사양하지 않고 만나보는 걸 좋아하기 때문에 언제든지 인스타 같은 데서 DM 주시거나 메일 주시면 재밌는 아이템으로 이렇게 함께 할 수가 있습니다. 많은 여러분들의 또 참여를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앞으로 유튜브도 더욱더욱 잘 되시기를 바라고요. 자, 오늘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모두 안녕! <laughs>